대구시가 시장과 산하 기관장, 정무직 공무원의 임기를 같이 마치도록 하는 특별조례 개정을 예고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
시민단체는 홍 시장이 조기 대선 출마를 위해 제 식구 챙기기에 나서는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.
대구시가 시장의 임기가 끝나면 산하기관장과 정무직 공무원 등의 임기도 마치게 하는 특별조례를 개정합니다. 홍 시장이 이천이십이 년 취임 후 전국 최초로 만든 대구광역시 정무 정책보좌공무원 출자 출연기관의 장 및 임원의 임기에 관한 특별조례를 이 년여 만에 바꾸는 겁니다. 홍 시장은 당시 에스엔에스에서 임명권자가 바뀌었는데 임기를 핑계 삼아 죽치고 앉아 있는다면 후안무치하다고 비난하며 본인의 능력이 출중해 그 자리에 간 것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한다고도 했습니다. 하지만 이 조례가 적용되기도 전에 조례의 핵심 내용을 완전히 뒤집는 조례 개정이 추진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대구시가 입법 예고한 개정 조례안은 새로운 시장의 임기 개시 전 산하기관장 등의 임기도 종료하도록 한 현행 조례와 달리 사임, 퇴직 등의 사유로 새로운 시장이 선출된 경우 종전 시장의 임기 만료일에 산하기관장 등의 임기가 종료되도록 하고 있습니다. 탄핵 정국으로 홍 시장이 조기 대선에 나설 뜻을 비췄고 이에 따라 자신의 시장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.
이재명 대표를 다룰 사람은 우리 방에 나밖에 없을 겁니다. 조기 대선 상황 오면 나가야지. 장이 섰는데 장돌뱅이가 장에 안 갑니까?
시민단체들은 이 같은 조례 개정 방침에 반발하고 있습니다. 당초 알박기 인사를 막겠다던 홍 시장이 조기 대선을 앞두자 자기 주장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있다고 비판하면서 시의회가 개정 조례안을 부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.
알박기를 금지한다는 그 취지를 본인 스스로 부정하는 그 조례고요. 대구 시정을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어떤 권위주의의 그 발로라고 생각이 됩니다. 대구시정이 그렇게 휘둘려서는 안 되는 것이고 이번만큼은 시의회가 반드시 부결시켜야 됩니다.
대구시는 시장 임기가 단축되더라도 산하기관들과 행정의 안정적이고 원활한 운영을 위해 조례 개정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조기 대선에 나서는 홍 시장의 내로남불식 제식구 챙기기라는 비판 여론도 숙지지 않고 있습니다. 비티비 뉴스 우성문입니다.